시원과 홍석의 호흡이
이거 손으로 닦으면 더 따가워요.
연기입니다. 먼저 잘 봐주세요.
세수하세요.
Take 3.
Take 3. 카메라 roll.
Roll. 액션.
왜 데모하고 난리야.
그거 손으로 닦으면 따가워요. 샤워하세요.
샤워하세요. 세수하세요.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안 마시면?
볼일 없는 거지. 죽을 때까지.
신하님 같이 마셔요. 자, 카메라 roll. Roll. 액션. 카메라 롤.
Scene take 2.
이거 마시고 하는 거야? 안 마시면 볼일 없는 거지 뭐. 죽을 때까지.
우리 멀리 발리로 한번 떠나봅시다.
발리로.
자, 발리로 한번 떠나봅시다.
나오자. Let's go. 신원 신원.
오.
액션. 액션.
고객님.
잠깐만요. 고객님이요?
고객님 잠시만요.
고객님은 조심한 거 아니에요?
액션.
저기 오늘 좀 뵐 수 있을까요?
내가 오늘 바쁜데?
그럼 언제쯤 시간 괜찮으세요?
자, 여기까지.
지금 우석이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지금 라면 먹고 싶어요?
네.
그러면 카메라 보고 라면 먹고 갈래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우석 오빠 그냥 가려고?
밥 먹고 갈래?
예난 가능해요? 라면, 라면 먹고 갈래요?
저요, 그럼요. 라면 먹고 갈래요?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전 아,
마라탕 먹고 갈래? 좋다.
핫도그.
마라탕 좋아해요?
아, 마라탕.
마라탕 먹고 갈래? 자, 액션!
역시 마라탕 맛.
아, 좋습니다. 한 10그릇 먹고 싶었어요.
저 일본어 버전도 듣고 싶은데.
일본어 버전 유토. 사실 라멘 하면 또 일본이 맛집이 일본어 버전으로 라멘 먹고 갈래? 자, 지금 약간 도쿄 쪽에, 도쿄 쪽 어느 골목인가요? 지금 어느 골목 쪽이에요?
자, 오모테산도로 하겠습니다.
오모테산도. 화려하다, 오모테산도. 자, 레디 액션.
라멘 食べに行く.
아! 영어 가능해요? 어떤 분이 영어? 자, 홍석이가 영어로 유엔 어린이 느낌으로. 자, 특히 라면으로 안 갈게요. 라면은 안 가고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자, 짜요 짜요 먹고 갈래? 요거까지.
그러면 영국식 발음으로.
영국 I am. 자, 레디 액션.
Would you like some 짜요 짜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시작은 신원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랑 싸웠다고? 아, 진짜? 그러면 나랑 요즘 유행하는 이 토끼 모자 쓰고 잔디밭에서 뛰어놀러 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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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뚱뚱뚱 뚝뚱뚱뚱.
아, 근데 마무리가 굉장히 재치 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마무리가 좋았다.
자, 그럼 바로 옌안이의 상황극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감독님 잡을게요.
준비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령에 들어가야 돼. 아령에 들어가야 돼.
운동 좀 배우고 싶대.
무슨 일이 있어? 아, 운동 배우고 싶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팔 운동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 어깨 운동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 가슴 운동 하고 싶으면 누워서 이렇게 하면 되고, 등 운동 하고 싶으면
네.
이렇게 하면 되고, 다리 운동 하고 싶으면
다리에 올려놓고.
아무튼 정확한 그 운동 방법 알고 싶으면 입금해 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아, nice, nice, nice.
자, 유토가 이제 상황극을 할 텐데 준비됐어요?
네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일어났어? 어. 나 지금 일어났어. 미안, 미안. 자기야, 나 랩해도 돼?
돼.
돼?
해줘. 나 잠이 너무 안 깨.
돼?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 펜타곤이라는 그룹에서 신토불이라는 노래가 나왔어. 그래서 그의 랩이 되게 멋있거든. 근데 한번 해볼게. 들어봐. 발을 불 붙었다 더 열심히 달려기는 부었다. 너는 부진해 부진해 나는 길을 지잖아. 오케이, 랩 듣고 신토불이 듣고 잘 준비하고 학교 가, 알겠지? 안녕.
네, 자 그러면 우석이의 미션.
띡. 아, 요즘 시험 준비하느라 많이 힘들지? 그래, 힘들 거야. 난 상상도 못하겠지. 그래서 힘든 널 위해 내가 준비를 한번 해봤거든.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자, 보여줄게.
아, 귀여워.
귀엽다.
1, 2, 하나, 둘, 셋, 넷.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널 향한 나의 응원이야. 예. 예. 일단 내가 끝까지 옆에서 응원해줄게. 알겠지? 너도 나 많이 응원해주고 사랑해줘.
사랑해.
아, 굉장히 잘했어요.
귀여운 남자친구네요.
아, 우석이 그 가사 몰라가지고 그 버퍼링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자 그럼 제 미션이 뭐일지 되게 저도 궁금한데.
도서관에서.
나도 그거 해줘, 시작. 형! 아, 쟤는 어떻게 해요?
핸드폰 좀 조용히 꺼주세요.
아, 액션.
아, 도서관에도 이렇게 전화가 와. 왜? 나 도서관이야. 보고 싶다고. 아이, 공부해야 되는데. 지금 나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 Not because I ask her. She doesn't come without you want her. 오늘 만날 수가 없어. 수가 없어.
아, 저기 너무 시끄러워요.
아, 죄송해요. 모르겠다. 지금 갈게.
저기요, 핸드폰 두고 가셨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갈게.
야, 잘했다. 아, 마무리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번 펜타곤 콜 만들기 미션을 할 멤버는 여원인데요. 여원이의 그러면 상황극 미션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상상한 그게 맞았어요. 저희가 항상 그 영화의 장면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니에요? 최민수 선배님.
금리 하나 있어야지.
어, 비가 많이 온다. 미세먼지가 좀 쓸려 내려갈 것 같아. 쓸려 내려갈 것 같아. 그지, 다행이지. 맞다, 내가 비가 와서 좋은 노래를 하나 생각해왔어. 그 키노라는 애가 곡을 되게 잘 써. 걔가 밤에 비가 내리면이라는 노래를 썼는데 그 노래가 그렇게 좋더라.
한번 불러줘.
밤에 비가 내리면
우리 같은
우리 같은 날에 서로를 떠올려 밤새 울다 지치고.
서로를 떠올려 밤새
자, 이런 노래가 있어. 노래가 너무 좋지. 그래, 이따 같이 들으면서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신터분이
잠깐. 아, 요즘 연락 너무 많이 하지. 아, 근데 잠깐 내가 너네 집 앞인데 잠깐 나와줄 수 있어? 아, 내려오면 보여줄라 그랬는데. 짠. 이거는 드라이 플라워인데 사실 내가 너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서 오늘은 꼭 얘기하고 싶었어. 나랑 오래오래 행복할래? <laughs>
아, 키노는 진짜 잘한다.
역시 역시. 신터버레.
아, 요리하는데.
오, 형.
왜?
오, 웬 앞치마?
아, 이따가.
설마 젖으려고 만든 거예요?
아니.
지금 내려갈게요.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아.
이따가 윤희 보러 가기로 했는데 그냥 가기 좀 뭐하잖아.
네.
그래가지고.
오, 귀여워, 귀여워.
야, 이렇게 하트.
귀여워. 형, 근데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나 3시.
지금 59분인데?
망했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요.
갈게.
와!
잘한다.
나 홍석이 없었으면 못했을 것 같아.
무슨 일이야? 아, 뭐 하고 있냐고? 아, 나 지금 그 펜타곤한테 의뢰 들어와가지고 곡 써주고 있었어. 한번 들어볼래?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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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쓰담쓰담. 제목은 쓰담쓰담.
분통 잠깐 멜로디가 떠올랐어. 분통 터지는 싸그리 싹 나쁜 욕 해보려다가.
자, 이제 마무리 어떻게 할
나 근데 잠이 안 와서.
잠이 안 와?
어.
아, 그러면 피아노를 들으면 안 되지. 그냥 이거는 나중에 하고. 아, 나 이거 나중에 하면 <laughs> 아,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의미가 없구나. 오케이. 자, 야, 좀 시끄러워도 참고 들어. 내가 좋은 노래를 들려줄 테니까 들으면서 한번 자도록 해봐. 영상 통화니까 너가 눈을 감고 잠들 때까지 내가 피아노를 쳐줄게. Down, down, down. 어?
Yes는 뭐야? Yes는 뭐야? 아, 너무 웃겨.
아, 우주인의 마음을 훔쳐라. 카메라 보면 명대사 따라하기.
아, 여기 써 있어요. 최대한 오글거리게.
아, 최대한 오글거리게.
나가도 지금까지 연기를 와.
세게 해야 되는데.
명대사죠, 명대사.
너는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어? 더러워.
아니요, 더럽다뇨.
죽을래? 죽을래? 사랑해. 알죠?
야! 한방.